준비예수님 한 주간 잘 지내셨죠? 한 주간 동안 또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또 몇 개 읽어 드리면서 또 한 주간 어떤 댓글들이 있었나 뭐 다 못 읽어드리는 거에 대해서 죄송하고 댓글 달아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새해에 해 뜨는 거 못 보셨죠? 저는 못 봤어요. 그래서 요 해 뜨는 거 올해 뜬 거는 아닐 수 있는데 아무튼 요런 그림으로 <laughs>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그리고 이렇게 춘천에서 또 제가 아일랜드에 잠깐 있었는데 그때 만났던 신부님이 있어요. 춘천교구의 최기용 신부님이라고. 저 코로나 시작할 때 유튜브 할 때 그분도 유튜브를 시작하셨대요. 근데 그분은 매스미디어를 전공을 하셨어요. 신부님인데. 그러니까 또 이렇게 지금 강릉에 계시고 그래서 해 뜨는 걸 이렇게 보내줘가지고 아 그래 저 좀 홍보를 좀 <laughs> 해드려야 되지 않는가. 그래서 최기용의 가톨릭 미디어 문화 이렇게 하는데 이제 이 동영상 질이 정말 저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확실히 매스미디어를 전공을 하셔서 잘 만들으셨는데 지금 구독자가 이제 1600분 정도 되는데 우리 또 혹시 정말 저거보다는 짧고 아주 동영상 편집이 너무 잘 돼 있으니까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우리 또 신부님 또 많이 구독해 주셔서 힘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기용 신부의 가톨릭 미디어 문화, 네, 춘천교구고요. 네, 그래서 또 저 해돋이를 이제 <laughs> 보내주셔서 저도 감사하게 이렇게 해드렸고요. 골반의 일, 골반이신가요? 말씀 하느님이시오겠죠, 그쵸? 말씀이시오 사람이신 시. 이 책 1권 중고 가격이 95,000원이래요. 한 권 가격이 중고. 지금 너무 찍어내질 않으니까 1권 가격이 너무 비싼 거죠. 황당해서 말이 안 나온다는데 그래서 글로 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읽어보고 싶어도 읽을 수가 없다. 그래서 또 제가 아시는 분이 이제 전화를 해보셨어요. 그랬더니 집안에 안 좋은 일이니까 너무 바쁘신 일이 있으셔서 여러 책들을 지금 못 찍어내고 있고 봄에는 찍어내겠다. 그리고 제가 그래서 좀 한번 만나자 그랬더니 4월이나 5월쯤에 그 출판사 사장님이 이제 한번 만나기로 했어요. 이게 뭐 제가 어떻게 해가지고 찍어내면 좋겠지만 이 독점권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하느님의 사람이신 그리스도의 시, 그 이태리에서 독점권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제가 마음대로 못해서 좀 번역도 바꾸고 싶고 여러 가지로 좀 했으면 좋겠는데, 또 아무튼 그래서 뭐 이 봄에는 다 찍어내신다고 하셨으니까 1권, 2권 뭐 이렇게 없으신 분들은 뭐 3권이나 4권부터 보셔도 성경 내용이니까 뭐 어디서부터 시작하셔도, 그리고 어차피 한 번 보실 거 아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몇 번 이렇게 보실 거니까 중간에서 시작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전산회계님, 지금 강의를 들으며 코로나를 잘 보내고 있는 신자입니다. 저는 초등학생 아들이 있는데 점점 말도 거칠어지고 내쫓아야죠. 반항도 하고 자아가 점점 커져서 도통 말이 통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하려는 시기로 접어들고 있어 사춘기인 거죠. 그렇죠? 신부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하느님께 의탁하며 하느님께 봉헌하는 거죠. 아이를 기도하고 아이의 영혼을 치유해 주십사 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말이 많고 집중을 못하고 장난이 심해 수업에 방해가 된다는 지적을 계속 받다 보니 걱정이 되어 병원 검사를 받아보려 합니다. 그런데 저의 마음 한편에 주님께 의탁하고 기도하면서 믿음이 약해 주님께서 도와주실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약한 믿음과 불안으로 제 뜻에 의한 선택을 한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 마음이 불편합니다. 제가 믿음이 약한 건가요? 지금 자녀분이 이제 조금 이제 사춘기도 되시고, 그리고 이제 좀 특별하게 약간 좀 불안 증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하느님께 의탁하면 하느님이 알아서 다 해주실 건데, 지금 병원 검사를 이제 해놓는데, 내가 하느님께서 해주시는 건데 병원 검사를 받는 게 마땅한가, 약간은 이제 하느님을 덜 믿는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든다. 하느님이 병원을 통해서 도와주실 수 있는 거죠. <laughs> 그러니까 그 사회에서도 하느님께서 뭐 굳이 병원 가서 치유할 수 있는 건데 이제 감기, 난 감기 정도는 하느님 감기 좀 낫게 해주세요. 당신을 믿습니다. 근데 감기가 막 폐렴이 되고 막 죽어가는데도 하느님 막 그럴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면서 하느님께 청하는 것이 옳은 거니까 이제 뭐 바깥에 소견이 병원에 어떤 그런 도움을 받아라라고 하는 거는 병원에 또 가서 그쪽에 도움을 먼저 이렇게 받으며 또 기도하며 이렇게 가는 것이 오히려 더 믿음이 강하신 것 같아요. 전현주님, 몽포르의 성 루도비코께서 성인께서 성모님께 대한 참된 신심 184항에서 187항에서 에사우는 불콩죽의 장자권을 팔았고 레베카에게 효도도 하지 않았고 야곱을 질투하여 학대하고 이런 내용이 있는데 신부님 강의에서는 에사우가 예수님이라고 하셨는데 헷갈려서 힘들어요. 저도 어떤 죄를 짓는 것에 대해서는 죄를 짓고 대죄를 짓고 막 성당에 안 나오고 이제 그러는 것은 불콩죽 그런 아주 잠깐의 쾌락이나 행복을 위해서 하늘나라의 장자권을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하늘나라에 못 들어가는 거를 세상에서 짧은 행복을 위해서 하늘나라의 영원한 행복을 포기하는 거잖아요. 그런 거 입장에서는 이제 불콩죽의 장자권을 파는 이제 그런 거를 저도 쓰기는 해요. 그러나 넓게 보면 이제 에사우가 그리스도고 야곱이 우리고 그리스도가 우리가 불콩죽 작은 봉헌으로 빵과 포도주 봉헌으로 그분의 장자권을 우리가 가져서 하늘나라의 상속권, 유일한 상속권이 있는 그분의 상속권에 우리가 참여하게 되는 거죠. 은총도 그분이 에사우가 훨씬 많이 받죠. 그렇죠? 야곱은 에사우 앞에서 고개를 못 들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에사우 땅에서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태어날 때부터 이제 야곱을 위해서 저주받기로 태어난 바로 이 에사우가 빨다, 에돔, 이제 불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런 이렇게 껍데기가 벗겨져서 가죽 옷을 우리에게 입혀주셔서 우리가 나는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의 옷을 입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입으십시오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런 면에서 에사우가 우리를 위해서 이제 그런 건데, 이 뭐 성인이라고 하셔서 해서 다 뭐 그런 해석이 옳은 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뭐 성 토마스께서도 성모님께서 원죄 없으신 거는 인정하지 못하셨어요. 성 토마스 아퀴나스 있잖아요. 그쵸? 신학대전. 그분은 아니 성모님도 아담과 하와의 후손인데 그 후손들은 원죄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데 그 원죄라는 거는 육체의 그런 관계를 통해서 부모님의 그걸 통해서 다 이렇게 받는 건데 성모님만 안 받는다는 거는 나는 인정할 수가 없다. 그러면 그게 지금으로 얘기하면 원죄 없으신 잉태에는 교리를 안 믿는 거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게 믿을 교리가 아니었어요. 그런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레베카에게 효도하지 않은 얘기가 저는 에사우가 어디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효도하지 않아서 이런 못된 놈 나는 재산을 <laughs> 야곱에게 줘야겠다. 같이 아들인데 쌍둥이인데 그러면 레베카가 나쁜 엄마잖아요. 그렇죠? 또 야곱을 질투하고 학대하고 그런 게 어딨어요. 야곱이 먼저 자기의 장자권 그 축복을 준다는 거를 엄마가 이제 그 에사우의 옷을 입히고 이렇게 에사우라고 우기기만 하면 이제 그것을 받을 수가 있다라고 하니까 그렇게 자기의 장자권을 그렇게 했는데 이 나쁜 놈 그럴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렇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신 그분 앞에 우리가 그 피 흘림을 받은 사람답게 온전히 살질 못했다면 절대 그분 앞에 서지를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설명하기 위해서 하느님의 분노, 그런 것 때문에 그 분노를 견딜 수가, 우리가 하느님이 참아주셔도 우리가 거기에서 불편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막 나같이 흉측한 죄인 막 이런 사람이 천사들 가운데서 못 살아요. 스스로 지옥으로 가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는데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합당하게 최대한 그분 앞에 고개를 들 수 있을 정도로, 야곱은 막 자기가 20년 동안 번 재산, 자녀들, 뭐 부인까지도 다 보내고 겁나가지고 기도한 다음에 7번 절하면서 당신을 배움는 것이 하느님을 배움는 것 같습니다. 제발 나 좀 죽이지 말아주세요. 이렇게 열심히 살았음에도 그분 앞에서 고개를 못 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도 이 세상에서 충실히 살고, 정말 당신께서 주신 은혜에 정말 합당하게 못 살았습니다. 그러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야 된다는 의미인 거예요. 근데 이제 대부분은 에사우를 무조건 나쁜 사람으로 만들어서, 에사우는 원래 나쁜 사람이 아니라 뱃속에서부터 야곱을 위해서 저주받기로 정해져서 태어난 사람이란 말이에요. 어떤 뭐 학대하거나 <laughs> 뭐 그 전에 야곱을 막 학대하거나 그런 얘기는 없어요. 그다음에 뭐 레베카한테 막 불효를 하거나 그런 얘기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성 루도비코 성인 오래되신 분이잖아요. 그렇죠? 이제 신학이, 현대 신학이 또 뭐 이렇게 가면 꼭 이분 옛날에 성인이라고 그래서 100% 그분이 하신 말이 다 진리다라고 할 필요는 없다는 거, 이렇게 하시면 덜 힘드실 거예요. 네.
김영희님, 신부님 하나 여쭈어볼게요. 네, 어떤 개신교 신자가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왜 천주교는 십자가에 예수님이 그냥 달려 계시는가를 물어봤는데 대답을 못했습니다. 다음 댓글 나눔 때 꼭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발 그런 분과 놀지 마세요. 그런 분은 여러분에게 다가올 때 여러분을 한 인격체로 정말 친교를 맺기 위해서 오는 게 아니라 자기의 개신교의 교리를 이 사람에게 설득시키기 위해서 오는 거예요. 자기 어떤 이기적인 마음으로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러니까 관계를 맺을 때 이 사람이 나를 이용하려고 하는 건지 진짜 친교를 맺으러 오는 건지를 우리가 볼 수가 있어야죠. 그러니까 서로 서로 자신이 믿는 것을 존중해주지 않으면서 이렇게 다가올 때는 그냥 너는 그냥 그쪽 분들이랑 친하게 지내세요. 나는 이쪽 분들이랑 친하게 지낼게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런 걸 또 서로 인정해 줄 수 있으면 또 개신교나 뭐 이렇게 함께 지내면 되는 거죠. 저도 대학 친구들이 있지만 뭐 성당에 나오는 친구는 지금 제대로 나오는 친구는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렇지만 서로 서로 인정해 주는 거예요. 나는 또 사제로서 인정해 주고 또 거기는 또 거기 나름대로 뭐 개신교도 믿고 뭐 안 믿고 뭐 그러지만 불교도 믿고 뭐 그러지만 뭐 그냥 같이 각자의 신앙을 인정해 줄 때 그런 거지. 그거에 대해서 이렇게 터치를 하려고 하는 분들에 대해서 뭐 굳이 친하게 지낼 필요 없고 뭐 설명을 굳이 한다면 니네는 십자가 교회에 안 달아놨냐, 이렇게, 거기는 그러나 예수님은 안 달려있다, 뭐 이렇게 할 수가 있죠. 그렇죠? <laughs> 네. 근데 부모님이 사랑하려고 할 때 부모님이 정말 잘 먹고 우리를 위해서 고생해가지고 영광스러운 모습만 보고 있으면 부모님이 그렇게 사랑스럽냐? 오히려 옛날 사진 보면서 날 위해서 이렇게 고생하시던 그런 모습 볼 때 부모님에 대한 사랑이 더 나에게 크게 다가오지 않냐. 그런 의미로 우리들은 뭐 부활한 예수님을 안 믿는 게 아니라 <laughs> 부활은 다 믿죠. 그렇죠? 그러나 특별히 그분께서 우리를 위해서 고생하시고 십자가 못 박혀 피를 흘리신 그 장면을 보면서 그것 때문에 예수님을 더 사랑하려고 십자가에 달린 예수님을 항상 우리는 보고 감사해야 하는 거다. 그리고 그 성체도 바로 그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당신 살과 피를 우리에게 내어주시는 그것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예수님의 모습 중에 한 순간을 하자면 바로 예수님 우리를 사랑하신 그 정점의 순간, 바로 십자가하고 그 십자가를 우리는 끊임없이 묵상하기 위한 거지 부활을 안 믿는 거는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고 연을 끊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두드려라. 네. 오늘도 신부님 말씀으로 큰 깨달음을 얻습니다. 들으면서 저절로 두 손이 모아지는, 아유, 저도 이렇게 모았는데, 초중고 학생 때는 나름 열심한 신자로 늘 성당에서 지냈던 기억이 있어요. 대학생 때는 주일학교 교감까지 하면서 담당 신부님과 싸우고 좋은 기억이 너무 많습니다. 잘하셨네요. 하지만 엄마가 긴 투병 끝에 돌아가시면서 저는 본격적인 냉담에 <laughs> 돌입했습니다. 본격적인 냉담은 뭐예요? 지금은 그때 주님께서 저를 보시며 얼마나 더 슬퍼하셨을까 생각하면 너무 가슴이 아프고 죄송해서 눈물이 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서 생각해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제 신앙생활도 당연한 것은 없었더라고요. 저기 성당이 있고 매일 미사가 있고 내가 가고 싶으면 가고 바쁘면 빠지고 했던 그런 신앙생활 속에서 점점 교만해졌나 봐요. 이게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그냥 우리가 청하지도 않는데 정말 거저 주시잖아요. 그러면 우리는 그게 너무나 당연하듯이 받잖아요. 그쵸? 그러나 지금 뭐 공기가 없어지고 마스크 안 쓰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오니까 아, 이 평상시 그냥 살았던 이 삶이 얼마나 행복하고 감사한 삶이었나 그때서야 깨닫잖아요. 이르니까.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자아는 너무나 교만해서 하느님께서 다 주시고 싶어도 내가 교만해지면 지옥 가니까 다 주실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은총을 많이 받으려면 우리가 평상시 살아가는 것들, 이 공기, 눈, 코, 입, 뭐 이런 모든 것들에 대해서 감사할 줄 알고 교회에 순종할 줄 알아야 주님께서 이만큼 줘도 계속 겸손하겠네 라고 하며 더 많은 은총을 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은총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그릇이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런 교만에 빠지면 주님은 저를 꼭 성당이 없는 곳에 보내버리시더라고요. 냉담도 성당이 넘쳐야 할 수 있는 거였어요. <laughs> 냉담 속에 이 24살에 뭣도 모르고 국제결혼을 했고 그야말로 동네에 성당 하나 없는 일본 총구석에서 살게 되었어요. 그땐 유튜브 미사는커녕 지리적 감각도 없어서 차로 40분 가면 성당이 있다고는 하는데 엄두가 안 났고 시댁 식구들은 다들 일본 종교 신토이즘이라고 이거 뭐죠? 아주 열심히 하는 가족이었어요. 너무도 당연하던 성당도 없고 미사도 못 가고 내가 교만해서 택한 냉담인데 오직 성당, 미사 그거 하나만 바라게 하시더라고요. 정말 미사 한 번만 봤으면 좋겠다. 저도 군대 가니까 그렇더라고요. 한 7달 정도를 저도 미사를 못한 적이 있어요. 왜냐하면 전방에서 철책에서 운전병을 했는데 거긴 뭐 종교 밑으로 내려갈 수가 없으니까 7개월 동안 전방 철책에서만 왔다 갔다 그랬거든요.
그때는 정말 미사에 대한 생각이 너무 많이 나더라고요. 주일이면 시댁 식구들에게 이끌려 그들 종교 모임에 가야 했고 그곳에서 저는 속으로 주모송을 마음이 닳도록 외웠습니다. 저도 그때 주모송 많이 했던 기억이 나네요. 내가 너무도 교만해서 내가 택한 냉담이었구나. 하느님께서 그걸 알아주시려고 이렇게 개입하시는구나. 그때는 사실 잘 몰랐지만 시간이 흘러 돌아가고 그리고 오늘 신부님 말씀하셔서 깊이 깨달았습니다. 거저주면 교만해진다는 거 우리가. <laughs> 그땐 기도가 항상 성당에 자유롭게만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미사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 남편이 성당에 함께 가게 해주세요. 였던 것 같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바랐던 제 기도를 들어주시는 주님이시니 그 후에 마음대로 신앙생활할 수 있는 시간들이 선물처럼 찾아왔지만 미국으로 가게 된 거죠. 저는 당연함에 익숙해져 교만해졌고 또 주님만을 바라던 제 기도는 저 자신을 위한 기도로 바뀌어 갔습니다. <laughs> 또 받으면 또 <laughs> 나 자신을 위해서 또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지없이 주님과 단절되는 힘겨운 시간이 왔습니다. 다시 일본 시골로 <laughs> 돌아가게 됐거든요. 이후에도 여러 번의 고비와 냉담과 신앙생활 속에서 많은 체험으로 저를 항상 놓지 않으시는 주님을 느낍니다. 그렇죠. 이게 그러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은총을 줬다가 교만해지네. 그럼 다시 뺏어야죠 뭐. 근데 그런 거 아니고 그냥 계속 은총을 주시는 거 있잖아요. 그거는 포기하신 거예요. 하느님이. 가리어 주다처럼. 너 그냥 네 맘대로 해. 그러니까 오히려 우리에게 우리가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들을 뺏어가시는 것은 우리가 회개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러나 평상시에 아주 작은 것들에 더라도 감사할 줄 아는 그런 훈련을 했다면 하느님께서 그런 걸 뺏어가실 필요가 없고 계속 주셔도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은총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당연한 것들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우리가 아주 당연한 것들도 청할 줄 알아야죠. 그렇죠? 하느님의 이름이 거룩하게 빛나심을 청할 줄 알아야 되고 하느님의 나라가 오심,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것, 뭐 이런 것들을 청해 줄 때에 그분께서는 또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더 많이 주시겠죠? 마리 세레나님, 오늘은 몇 개 안 되네요. 마지막 거네요. 예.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성당에 다니고 초등학교 3학년 때 세례받고 고2 때 견진성사를 받았는데 세례성사, 견진성사를 받은 기억이 아예 <laughs> 없어요. 이게 말이 되냐고요. 초등학교 1학년, 3학년 때 세례받고 초등학교 3학년 세례 세례 처녀성체를 하셨겠죠? 아닌가요? 지금 아무튼 처녀성체와 세례를 같이 했다고 치고 고2 때 견진성사를 받았는데 기억이 없대요. 요것은 약간 좀 머리, 죄송합니다. 성당에 다니면서 친구들하고 어울려 놀던 기억은 나고, 놀던 기억은 난대요. 세례 견진성사를 받은 것은 아는데 그 과정이나 성당 당일날이나 그런 기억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부모님이 하라고 하니까 억지로 기계적으로 했나 봐요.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적으로 우리가 성사를 받을 때 믿음이 그만큼 있는 만큼 은총을 받는 거야. 그러니까 그거를 받았다고 자동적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뭐 성체도 그 예수님의 몸이라는 그런 확고한 믿음이 있을 때 그만큼 많은 은총을 받는 거지, 뭐 쥐가 성체를 아무리 먹어도 쥐는 거룩해지지 않아요. 왜? 그게 뭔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성사를, 모든 성사를 신앙의 성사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어야 그 은총이 오는 거죠. 그릇, 믿음의 그릇. 그러니까 이렇게 기억이 없는 것은 약간은 그때 그 성당에서 그분들이 이제 뭐라 그러는 건 아니지만 어쩌면 충분한 그렇게 올바른 교리교육, 그래서 믿음으로 이 성사의 세례든 견진이든 성체든 믿음으로 참여할 수 있는 교리교육이 어쩌면 약간은 좀 부족하지 않았나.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런 것들, 세례, 뭐 처녀성체 때는 아예 그냥 부모님이 너는 그냥 이제 하느님 거야, 하느님 아버지라고 이제 다 나는 그냥 오빠라고 그러고 막 아저씨라고 그러고 막 엄마 아줌마라고 그래. 약간 이렇게 되면 얘네들한테는 쇼크잖아요, 그쵸? 뭐 이제 하느님이 아버지고 나 이분들은 이제 지금까지 해서 의무를 다 한 거야, 이제 끝이야? 이거 뭐지? 나 버려지는 건가? 뭐 이렇게 하면 그게 기억이 안 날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쵸? 견진, 이제 견진은 진짜 이제 <laughs> 너는 어른이 됐으니까 이제 아빠 엄마 그리고 네 맘대로 살아 이제. 그리고 네 인생은 네 거고 잘 돼도 네가 잘해서 잘 된 거고 못 돼도 뭐 네가 못해서 잘한 거야. 근데 엄마 아빠는 이제 의무는 여기까지 다 한 거야. 뭐 이렇게 하면 정말 황당하겠죠, 그렇죠? 그러면 기억을 꼭 하겠죠. 이렇게 <clears throat> 우리의 교리교육이 그래야 뭐 당연히 어떤 무슨 마술처럼 뭐 이렇게 한다고 성사를 받는다고 바로 이렇게 구원을 받는 게 아니라는 거. 그래서 그 전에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올바른 교리 교육을 하는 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 8년 전에 저희 아들 유치원 친구 어머니가 세례를 받는데 제가 데모를 서게 되면서 세례식을 다시 하게 되는 것 같았고, 이제 데모를 쓰면서, 그쵸?
또 새로 세례받는 분들과 같이 성서 100주간을 하게 되면서 신앙생활을 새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믿음이 생기는 거죠. 지난 10월 중에는 중1 아들이 견진성사를 하는데 다른 분 대모를 서게 되면서 견진성사도 새로 받는 듯 했습니다. 각각 대모 자격으로 참석했지만 저도 새롭게 세례와 견진성사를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때 믿음이 생긴 거예요. 그렇죠? 저도 성체성사를 신학교 들어와서 그 전에 많이 했지만 신학교 들어와서 그래 너 나한테 많이 줬니? 난 너한테 다 줬다 라고 할 때 그때가 처음 성체성사를 영한 것 같았어요. 실제로. 예, 진짜 예수님이구나. 그러니까 그 전에는 믿음이 없었던 거죠. 예수님 몸인 건 알았지만 예, 진짜 믿음이 없었던 거죠. 그게 믿음이 생기면 나를 변화시키는 어떤 예, 그렇게 되는 거지 마술처럼 예, 뭐 이렇게 하면 동이 뭐 철이 금으로 바뀌고 이런 건 일어나지 않는다. 내가 믿음으로 예, 그분을 받아들일 그 성사를 받아들일 때 변화하게 되는 거죠. 또 견진은 신부님 세례 때는 신부님 말씀처럼 첫 발을 내딛었어요. 누구의 강요나 의무감이 아닌 제가 하고 싶어서 그렇게 했고요. 견진은 신부님 강의를 들으면서 자아와 싸움을 시작했을 때 진짜 절묘한 타이밍에 받게 되었습니다. 40년을 천주교 신자로 살았는데 제 의지로 신앙생활을 한 건 7, 8년 정도밖에 안 되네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사실 발전하기 시작하시는 거죠. 저희 아들은 이제 견진성사까지 받았으니까 이제 이래라 저래라 하지 않으려고요. 신부님께서 자주 강조하시는 강요하면 순종은 하지만 자존감이 낮아진다. 이 말씀 정말 가슴에 새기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주일 9시 중고등부 미사에 알아서 일찍 나가더라고. 이제 자기 영혼에 대한 책임을 자기가 지려고 하는 거죠. 그럼 끝난 거예요. 부모님은 이제 더 이상 걱정할 필요가 없는 거죠. 참 신기했습니다. 네, 그래요. 그렇게 이제 또 <laughs> 이렇게 정말 내가 강요하면 이제 막 어긋날 수도 있고 순종할 수도 있는데 어긋나도 문제고 순종해도 그게 순종하는 게 아니라 나중에는 이제 자존감이 낮아져서 세상에서는 진짜 자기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이 된다라는 거 또 생각하며 또 우리 또 한 주간 이렇게 정말 예수님도 우리 자유 강요하지 않으시니까 우리들도 자녀들을 하느님께 이렇게 맡기고 다른 사람을 강요하지 않으며 그러나 기도해주고 항상 지켜봐주고 이제 그렇게 또 우리도 우리 인생을 또 살아가는 거죠. 그리고 2월 달에 기도학교는 그게 뭐 아직까지는 저거 잘 모르겠어요. 그게 2차까지 맞아야 되는 건지 3차도 <laughs> 맞아야 되는 건지.
아, 그리고 솔직히 뭐 이런 정치 얘기하면 좀 그렇지만, 아니 그거 안 맞았다고 마트나 이런 데도 못 가게 하는 거는 그거 뭐 좀 그렇지 않나요? 뭐 아무튼 <laughs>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또 뭐 49명 뭐 그 정도밖에 못 하니까 그렇게 안 맞은 분이 오면 또 법을 또 지켜야 되니까 그게 2차 맞았는지 3차 맞았는지. 그래서 저는 요것은 접수는 다음 주 화요일 9시부터 18일 9시부터 이렇게 받고, 뭐 이제 전화번호 뭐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시고, 다음 주에 제가 또 이 댓글 나눔으로 새롭게 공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